Today, I wanted to eat a croissant. So I went to a place that sells croissant and I bought a croissant. And I returned home with the croissant.
Lovely. 패딩. 다운 베스트.
패딩이 벌써부터 그릭 요거트 타령이야, 이 자식이.
Green 로커에 green tea Greek yogurt가 들어왔나 해서 궁금하잖아. 그러면 내가 다음 주에 내달라고 했거든.
튀겨 내달라고 하면 이제 나 곧 나오잖아.
어, 원래는 내일도 해준다 그랬는데 내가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신 것 같아서 다음 주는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다음 달로 잘못.
안 되네. <laughs> 어, 특별히. 어.
딸리거나 나는 딸리거나 딸리거나 나는 딸리거나 춥단 말이야.
아, 패딩 입은 사람이 한 명이 없어.
나라의 소녀한데 있잖아. 나라 개입 있는 거.
뭐라는 거야?
엄마.
아니라. 천천히 가야지.
조심해요. 조심해요.
짐바스.
Let's go. 좋았다.
열두 개. 좋아. 일곱. <laughs> 끝났어? 왜 더 못해요?
가슴까지 정확히 다 캐 올라가니.
어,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오케이.
아, shit. 아, 열. 저번에 사십, 천천히 내려놓으세요.
아마존?
My name is John.
아, maybe John? 아마존? My name is Jeff.
그러면 거의 오늘 끝날 것 같아, 가슴. 끝.
좋아.
후. 가슴만, 허리를 너무 아치하지 말고 가슴을 여는 거야. 허리를 너무 막 과도하게 할 필요 없어. 하나, 열 개 목표. 둘,
아, 응.
잡아 이제.
어,
두 개 더. Up.
야, 어, 어,
앞으로 받아. 오케이, come on. 하나, 둘, 어때? 아홉, 열. 어때?
아, 와, 진짜.
좋아?
어,
오, 완벽해요. 지금 더 이상 잘할 수가 없어. 여섯, 일곱.
좋아. Partial reps.
처음에 올려, 같이 올려줄까?
좋아.
어.
여기서 만약에 바로 떨어지면은,
응, 내가 잡아줄게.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둘. 왼쪽 팔꿈치 살짝 앞으로. 셋,
아, 끝났다.
넷, 다섯.
아,
잘했어요. 오.
지금 세 시 삼십삼 분. <laughs>
영준. 신사스토어. 나, 아,
오늘 패션은 뭐죠?
룰루레몬? 룰루룰루한 패션이에요. 룰루룰루, 룰루레몬.
없는 거 여자. 응.
그래, 샤츠니나테.
자네, 자네, 자네.
이제, 이자네.
진정하세요, 수기씨.
어, 조금 화가 날 수도, 조금 화가 날 수도.
진정하세요. 있어요.
확실해요? 내 눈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응. 저렇게 많잖아.
말차 지금 저
크루아상을 먹으려면 최소 줄은 한 시간 서야 돼. 크루아상을 먹고 싶어. 크루아상.
A croissant. So I went to a place that sells
내일 수기 운동하지 마. 내일 나 혼자 한번 빡시게 한번 하게.
싫어. 싫어.
수기 아니 내일 아버님이랑 밥 먹고 편한 시간에 저기.
영준이도 같이 먹자. 좋았어. 이것은.
<laughs> 딱 좋다.
좋았어.
Crossant.
좋았어. 이렇게. 좋았어. 좋았어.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크루아상을 이렇게 둬.
누데이크.
안녕, 마이 크루아상. 안녕하세요, 저 마이 크루아상.
얼마나
영준이. <laughs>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
나는 이게 제일 내 스타일일 것 같아.
음, 시나몬.
음, 난 약간 할아버지 입맛이어서 약간 고소한, 고소한 시나몬? 호떡 맛이야?
음,
어?
발리,
발리? 갑자기? 추가? 그리고,
태국,
응,
베트남. 중에서 제일 가고 싶은 데는 아직까지 베트남이긴 해.
왜? 베트남 안 가봤다 했나?
호치민에서, 응, 호치민에서 시작해서 무이네, 나트랑, 아, 정확히네. Oh no.
그걸 꼭 하고 싶어?
사실 그렇긴 한데, 이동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가서 이동하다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막 일주일 넘게 가면 이, 삼 일씩 여유롭게 가면 그렇게 하고 싶거든?
응.
근데 막 맨날 사 일, 오 일 가는데,
어, 거의 한 육 박 칠 일 생각했는데. 다른 나라 삼 박 사 일 갈 수 있는 돈으로 거기서 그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일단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줄 알아, 이번에?
응, 응,
베트남을 간다.
응.
일주일 동안 운동을 안 하겠다. 진짜 휴식.
아, 그래?
음, 헬스 안 해도 돼.
진짜로? 거기 막 헬스장 삼천 원 이런데?
왜냐면, 그래도. 왜냐면, 여행 가서 일단 운동하고 막 이런 게 난 좋긴 하거든?
응.
근데 수기는 일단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응. 근데 나 준비하는 시간 동안 영준이 운동 갔다 오면 되잖아.
어, 막 그렇게 되면 상관없는데, 그렇게 했다가, 했다가, 우리 여행에 지장을 갈 정도로 체력이 너무 많이 힘들다든가, 막 그런 적이 너무 많고, 하루에 갑자기 삼만 걸음 걷는데 헬스를 하고 삼만 걸음 막 이렇게 걸으면 진짜 마약을 하든 커피를 하루에 열다섯 잔씩 마시든 뭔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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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말이 안 되는. 응,
그 <laughs> 스케줄을 소화하려면.
응,
그 맨날 가기 전날부터 일단 두 시간 자고 너무 힘- 빡세게 가니까.
응.
베트남 자체가 새벽 비행기밖에 없어.
그래서 이번엔 아예 밤에 출발해서 그냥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바로 자버리게.
응, 응, 좋아. 저기에서 졸려.
음, 또 파이 먹을 수 있어?
파이 <laughs> 또 빵. 어, 미스 미닛이다.
그치? 어, 진짜다. 펌킨 파이가 맛있었을 것 같아.
펌킨 파이. 뭐? 킨 파이.
아.
냉동김밥이야 이게?
까지 먹어버리면 너무 느끼해서 아무것도 못해. 김밥과 닭강정 너무 헤비해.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느끼해. 속을 달래줄 방법 없는 것 같아. 하지만 나는 더 먹을 수 있어.
<laughs> 어, 천재인데.
<laughs> 나는 더 먹을 수가 있었는데 하지만 오늘은 그만해.
어, 쌀쌀을 해 먹은 거예요?
아, 살사? 살사 댄스나 추세요. <laughs> 음.
Love you.
음.
Photo. Photo.